오늘의 시공은 얼마입니까?
오늘의 시공은 제일 저렴한 40만 원입니다. 자, 오늘은 앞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제일 저렴한 필름, 하지만 브랜드는 저렴하지 않은 브랜드. 설명을 드리면 브이쿨의 Q라는 제품이 있어. 이 제품이 브이쿨을 알기 위한 가장 접근하기 쉬운 필름 중에 하나다. 그래서 Q라는 등급이 있는데 지금 이 차량은 전면 30%, 측후면 15% 했단 말이야. 근데 내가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40만 원짜리 필름이 일반 소비자로 하여금 우리 구독자님들 포함해서 아, 비싸다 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거의 없을 거야. 거꾸로 저렴하다 이렇게 생각하실 건데 브이쿨에서도 저렴한 라인이 있습니다. 가장 유명한 제품은 브이쿨 K, VK가 있지만 브이쿨이라는 회사가 다국적 대기업이기 때문에 저렴한 라인업도 있습니다. 그래서 Q라는 제품이 브이쿨의 시작점인데 이 시작점을 이 아반떼에 시공을 했다. 그래서 이 아반떼 차량의 브이쿨 Q를 진행을 한 이유가 차주분께서는 이 차량을 운행을 할 계획이 2, 3년밖에 안 되죠. 그래서 2, 3년 안에 차량 기변 계획이 있으시기 때문에 굳이 비싸게 썬팅을 추천해드리지 않은 이유도 있고, 거꾸로 뭐 좋은 거 하시면은 뭐 물론 좋겠지. 근데 또 비용적으로 좀 아깝기도 하잖아. 그래서 일부러 브이쿨 Q 제품을 추천을 해드렸다. 그래서 브이쿨에 대한 진가를 발휘하기에는 충분히 열 차단율과 시인성, 그 다음에 브이쿨의 장점을 살릴 수 있는 필름 중에 하나고, 금액은 40만 원, 상당히 저렴하기 때문에 이 필름을 작업을 했고, 그렇다고 40만 원짜리 필름을 하셔도, 40만 원짜리 브이쿨 썬팅을 하셔도 우리가 서비스가 안 들어가냐? 그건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컵엣지, 주유 트렁크 보호해야 될 곳은 보호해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이 기본적으로 PPF는 들어갑니다. 그래서 약간 좀 저렴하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이 제품이 아무래도 이제 사회 초년생이시면서 또 거꾸로 이제 너무 중고차들, 예를 들어서 타시던 차량들을 썬팅이 발에서 바꿀 시기가 됐다라고 하시면은 뭐 좋은 제품도 있지만은 브이쿨 Q 제품, 이 제품도 많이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아반떼 차량 뭐 딱히 뭐 많이 설명할 건 없지만 브이쿨에 대해서 이러한 느낌의 필름도 있다라는 걸 좀 설명을 드리고, 딱 봐도 비반사 제품은 아니야. 그렇다고 반사 제품도 아니야. 반반사 제품도 아니야. 이건 내가 약간 좀 이름을 짓기 좀 나름인 것 같은데 한 반반 반반사 제품? 반사가 한 10% 20%밖에 안 들어갔어. 그래서 같은 농도라도 나는 반사가 싫다라고 하면은 이 제품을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면은 반반 반사 <laughs> 제품이기 때문에 진짜 살짝만 반사 제품이 있어서 시인성은 좋고 브이쿨의 기본적인 열차단이 있기 때문에 안에서는 밖이 다 잘 보이는 그런 필름 중에 하나다. 그래서 접근하기 쉬운 필름, 그리고 차량 유지에 있어서 2, 3년 안에 차량 기변 계획이 있으신 분들, 또는 차량을 유지하고 계시지만 지금 썬팅이 마음에 안 들어서 변경을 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한 필름 중에 하나다. 그래서 브이쿨 Q, 우리가 이제 많이 나가는 제품은 아니지만 그래도 가성비 제품으로 극구 추천을 해드리는 제품이다. 그래서 이 차량 이제 내일 출고 예정이지, 곧 있으면 설날이고 하니까는 이제 내일 출고할 예정으로 모두 다 작업은 마무리가 됐고, 그렇다고 뭐 기본적으로 해드려도 뭐 검수 작업도 기본적으로 검수 작업 다 했고요. 마찬가지로 보호 테이프 이런 거 다 제거 작업을 해가지고 출고할 수 있게끔 다 마무리가 완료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저렴한 필름이라고 검수를 안 하거나 또는 뭐 저렴한 필름이라고 뭐 바깥에 방치하고 그런 거 절대 그런 거 없습니다. 고객님 차는 항상 소중하고 우리 구독자님들 차는 항상 소중하기 때문에 실내에서 건조 작업까지 저렴하건 비싸건 모두 완료돼서 출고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저렴한 필름도 항상 비디브로스에서 믿고 맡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썬팅 필름 시공은 모두 비디브로스. 신차패키지 유리막도 비디브로스. 걱정 말고 맡겨줘요 비디브로스.